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 절로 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답은 사랑 안에 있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네, 측량 못할 사랑 안에 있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먼저 했습니다. 첫 번째, 동족과 더불어 온 인류를 사랑한다. 나만이 아니고요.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하기 때문에 인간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 그래서 동족을 사랑한다. 나보다도 더. 더불어 두 번째는요, 바로 문제 따라서 환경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 따라서 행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인간은 바로 눈에 보이는 육적인 걸 근거로 해가지고 행하게 되죠. 근데 바로 사랑 안에 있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말씀 따라서 행한다. 자, 이런 말씀 나누는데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십, 십일 절 말씀을 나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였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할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아멘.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이와 같이 바로 문제 따라 환경 따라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따라 행한다. 그래서 그거와 더불어 더 나가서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는데, 바로 리브가가 이삭을 통해서 잉태를 하게 됐죠. 그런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아멘. 그럼 뭡니까? 잉태를 하고 아직 자식 낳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뭡니까? 그들은 낳지 않았기 때문에 뭐 선, 악 행한 것이 없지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당신 뜻대로 택해 주신 것이죠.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뭐라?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인간의 행위로 할 것 같으면 뭡니까? 인간이야 행위를 보고 선을 행해서 택해주는 것이죠. 아, 그럼 안 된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게 아니거든요. 바로 이거를 통해서 인간이 할 수 없는 걸 하시기 때문에 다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는 걸 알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하나님 뜻대로 택하시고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이 드러나게 드러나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다. 인간이 하는 대로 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모르잖아요. 인간의 하지 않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당신 뜻대로 하십니다. 그거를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는 걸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칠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으니라. 아멘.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실 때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 백성으로 택하신 그것은 바로 만민 중에서 네, 뭔가 잘난 것이 있어 때문에 택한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민이라고 너를 택하신 것은 지상 만민 중에서 특별히 뭡니까? 자기 백성으로 택했습니다. 이 택하심이 인간 기준에 의해서 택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어떤 것이냐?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바로 뭐냐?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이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인간 생각에는요, 많은 건 민족, 또 뭔가 잘난 민족, 똑똑한 민족, 뭔가 큰 일을 한 그런 사람을 택해가지고 하는 것이 순서가 돼가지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간 생각대로 하지 않으시고 가장 작은 민족을 택했습니다. 가장 못나고, 네, 약하고 등등 이렇게 해서 뭡니까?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당신이 당신 뜻대로 택하심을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이지요. 네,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이렇게요. 그래서 뭡니까? 인간의 한의로 잘하고 못하고 그걸 근거로 한 것도 아니고요. 인간의 잘하고 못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인간 기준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러주시는 것이지요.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네, 드러나시고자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아멘. 원래 보면 순서는요, 큰 아들, 큰 자를 세우는 것이 순서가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오히려 어린 자를 세웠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어린 자를 택해가지고 세워주신 것이죠. 그러면 말씀에 기록되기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네, 야곱은 사랑하고 동생이죠. 형 에서는 미워했다. 사실 뭡니까? 오히려 에서가 더 잘했잖아요, 야곱보다도. 야곱은 뭡니까? 사기쟁이 같이 그냥 했는데도 인간 기준과는 다르게요, 에서를 택하지 않고 장남이기 때문에 택하지 않고요, 또 뭡니까? 잘했기 때문에 택하지 않고 오히려 뭡니까? 동생 야곱을 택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서 택하시는구나, 어? 부르시는구나 하는 것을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말라기 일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였노라 하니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네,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사람에게 붙였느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니까 뭡니까? 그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를 어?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면서 자기 생각과는 다르게 다르니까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어떻게? 네. 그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아멘. 사실 뭡니까? 원래 인간 기준에서는 뭡니까? 에서를 네, 택하시고 사랑을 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인간과는 다르게 야곱을 택하고 사랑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반대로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오히려 뭡니까? 사랑하고 택함받은 에서가 미워함을 받은 것이죠. 미워하였으며 바로 뭐냐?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사람을 광야의 사람에게 붙였느니라. 그러면 내가 생활도 어렵게 하나님 계획 가운데 그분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바로 이런 걸 통해서 바로 하나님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 사랑에 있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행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믿음으로 살라. 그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자는 바로 동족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을 사랑하면서 더불어 뭡니까? 말씀 따라 행한다 그러는데 이 말씀도 인간이 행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주인 왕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도록 해야 되는데요. 그분의 주인 되도록. 그러려면 우리가 믿음이 필요하잖아요. 믿음 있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 삼아 하심으로써 말씀대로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인간 생각에서 사는 우리가 아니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런 뭡니까? 하나님 사랑을 받는 사랑 안에 있는 자라 할 것 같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고요. 또 뭡니까? 하나님 말씀, 그래서 말씀 주시고 말씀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 따라 행하되 어떻게 합니까? 그분을 믿음으로써 믿음으로써 모든 걸 다 바뀌고 나가는 것이죠. 네. 이유 따, 이유 되지 말고 따지지 말고 함으로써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행하는 자가 바로 누구냐? 그게 바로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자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네. 이와 같이 많은 문제가 이 민족에 있지만서도 문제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면서 말씀 따라서 행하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말씀 따라서 순종함으로써 모두 다 결국 하나님 뜻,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